21번째 물건인데 이게 경북 7곡이라는데 7곡이 아니고 인천광역시 옹진에 있는 겁니다. 이거는. 요거 옹진에 있는 요건데 2억 900짜리가 이거입니다. 7,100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이렇게 좋은 물건이 가격이 떨어지는 일은 없습니다. 그럼 여기 보면 두 필지인데 지목이 전이 하나가 나와 있고 대지가 나와 있죠. 지목이 전이면은 여기 보면 왼쪽에 보면 농지취득 자격증명서를 띄어서 제출하게끔 돼 있죠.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게 두 필지거든요. 여기 대지가 있고 위에 전입니다. 전인데 항공사진 이렇게 보시다시피 여기에 있는 그 대지에 있는 집이 전으로 침범해 있어요. 그러니까 전하고 대지하고 중간에 집이 어떤 무허가 건물이 걸쳐져 있다는 얘기예요. 이 얘기는 담당자가 농지증을 안 해준다고 했기 때문에 가격이 떨어졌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농지증을 받는 방법은 하나입니다. 원상복구 조건입니다. 원상복구 조건으로 얘기하면 담당자가 원상복구 조건으로 농지증을 해줄 수가 있고, 담당자가 이렇게 집이 이렇게 멀쩡한 집이 있는데 원상복구 안 된다, 못 해주겠다 하게끔 되면 낙찰을 받고 행정소송을 해서 원상복구 조건으로 어떻게 한다? 농지증을 해달라고 행정소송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낙찰을 받고 나면 원상복구 시켜야 되죠. 시켜야 돼, 안 시켜야 돼? 시켜야죠. 예를 들면 이거는 경매이기 때문에 농지증을 안 해주면 소송을 해갖고 어떻게 한다? 농지증을 받을 수가 있는데, 내가 다른 사람한테 팔으려고 그러면은 일반 매매는 절대로 지금 이거 저기 뭐야 농지증 안 해줍니다. 일반 매매로는. 그러니까 산다는 사람이 있어도 팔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내가 팔려면 뭘 해결해야 되나? 농지증을 해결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농지증을 해결하는 것은 방법이 아까 어떤 방법이라 했죠? 원상복구죠. 그럼 원상복구는 허물어야 돼, 안 허물어야 돼? 여기서 원상복구 조건이라는 얘기는 보통 사람들은 허물어야지 된다고만 생각하는데, 허무는 것만이 원상복구 조건이 아니라 원상복구라는 것은 농지법에 어긋나지 않게끔 하는 것이 원상복구거든요. 다시 말하면 여기 있는 건물을 양성화시켜서 농지로 된다, 대지로 만들어 놓는 것도 원상복구예요. 건물을 허무는 것도 원상복구. 둘 다 원상복구다. 그러니까 건물을 가서 봤을 때에 허접한 건물은 허무는 거고, 건물이 제대로 되어 있을 때는 양성화시켜서 그런다 농지를 대지로 만들어갖고 제3한테 파는 거예요.
그럼 농취증이 없으면은 일단
아니, 그러니까 농지증은 내가 허물으면 농지증을 해주는 거 아니야. 허접한 건물을 허물자 이런 얘기야. 근데 집이 좋다 이런 얘기야. 그러면 집을 양성화시켜서 된다? 농지전용 허가를 받아서 대지로 만들자 이거지. 그럼 농지법 적용을 안 받는 거 아니에요.
안 해주잖아요. 보증금을 일단 농취시키다 안 가져가면
참.
그 행정소송 하자잖아요.
일단은 낙찰을 받아서 농취증을 안 해주면 행정소송을 해서 농취증을 만들어서 내 걸 만드는 거야. 내 걸 만들었는데까지는 아무 문제가 없는데 만든 다음에 팔아야 되잖아요. 팔아야 되는데 소송으로는 농취증을 받을 수가 있어요. 원상복구 조건으로. 그런데 일반 매매로는 원상복구 조건으로 농취증을 해줄 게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샀어도 팔지를 못한다는 얘기야. 그러면 내가 사서 팔려면은 원상복구를 해야 된다는 얘기야. 그 원상복구하는 것이 내가 두 가지라 그랬잖아요. 집이 허접하면 허문다. 집이 좋으면은 양성화시킨다.
교수님, 옆에가 쓰레기 매립장이 들어온다고.
뭐가 들어온다고요?
쓰레기
아, 쓰레기 매립장이요? 영흥도에. 그 발표가 돼서 그래갖고 공포 옆에더라고요, 저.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쓰레기 매립장에 들어오면은 빨리 살아가야 돼요.
옆에도,
아니, 왜 그러냐면은 지금 쓰레기 매립장 들어오면 옆에 땅 죽이고 매립장 들어와 돈 엄청나게 주고 매립장 들어와.
보상해줘요.
뻔한 거니까 참.
그 동네를 개발시켜.
그게 뭘, 그게 어느 쓰레기 매립장 들어오면 진짜 돈 주는 거지, 이거는. 감정가의 2배 이상은 저기 뭐 보상을 해줄 테니까. 감정가의 2배, 3배 보상 안 해주고 쓰레기 매립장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시대에?
도로, 다리 같은 건 놔둔다고 그래요.
거기에 못 들어온대요. <laughs> 주민들 많이 잡아가지고.
아니, 자, 이거 얘기가 나왔으니까 얘기입니다. 먼저 그 핵처리장을 나왔었죠, 얘기가. 나는 핵처리장 나왔을 때, 울진에서 신청할 줄 알았어요. 울진에. 거기 핵 발전소가 좀 3개가 4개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핵 폐기물을 저장하는데, 지금 핵 폐기물 저장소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핵 폐기물이 어디 있냐면 발전소 안에 있어.
그러면 자 보십시오. 울진에서 핵폐기물을 저장하는 걸 만든다 그러면 거기 울진에 전부 다 저기 뭐야 전기 공짜 준다 그랬죠? 대학생까지 교육시켜준다 그랬죠? 조건 다 만들어준다 그랬죠? 근데 신청 안 해도 핵폐기물은 다 있어, 그 안에. 그러면 얼른 핵폐기물 수용을 해서 그걸 다 받아야지, 이제 그걸 안 받겠다고 하면 난 그 사람들 참, 아니, 안 받았다고 핵폐기물이 거기 없냔 말이야. 어차피 이건 핵폐기물 아니에요. 안 그럼 제 생각이 틀린 겁니까?
아니, 뭐, 좋으신 말씀.
그리고 얼마나 저기 뭐야, 전기 공짜로서 자기 자식들 대학 등록금까지 대고, 나도 그 이사가. 그런 나 진짜 그래. 참. 제 이런 얘기면, 혐오시설이 들어온다고 해서 지금은 무조건 옛날처럼 밀고 들어가서 혐오시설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만큼 그런데 거기에 있는 사람들한테 대가를 만들어주기 때문에 반대를 하는 것은 돈 많이 내놔라 이런 뜻이야.
알겠습니다.
22번째 경상남도 거제시 토지만 매각입니다. 토지만 매각. 여기 보면 파인코스라는 곳이 이제 주인인데 이것이 6,100만 원인데 4,200까지 떨어졌습니다. 건축물 관리 대장이 없습니다. 여기 집이 이렇게 있고 여기 집에서부터 바닷가까지가 지금 한 200m 정도 떨어져 있죠. 200여 미터 떨어지니까 아까 거제도보다는 조금 멀어요. 아까는 한 40, 50m 밖에 안 됐는데 200m라고 하면 조금 멀긴 하지만은 그래도 가격이 싸요. 보면은 얼마죠? 4천만 원이죠. 4,200 아닙니까? 근데 이것이 옛날에도 경매로 낙찰을 건축물 관리가 없는데 이런 집이 깨끗한 집이 있는데 여기서 집에서 그냥 바닷가로 보이죠? 근데 보면 옛날에도 어떻게 한다? 4,200에 감정가가 나와서 누가 어떻게 한다? 4,100만 원인가 얼마에 낙찰 받았죠? 그런데 똑같이 경매로서 똑같이 나왔는데 땅값이 오르다 보니까 6천만 원에서 한 번 떨어지면 4천만 원까지 떨어지고.
저는 이거, 제가 판단할 때 건물을 내 걸로 만든다고 하면은 6, 7천만 원 받고 파는 거 별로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것은 땅을 낙찰을 받고 건물을 내 걸로 어떻게 만드냐 이런 얘기거든요. 건물 주인에게 건물 철거하고 나가라 지도 내놓으라고 청구하면은 판사님이 건물 법정 상관이 없어서 건물 철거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건물 주인 나오라고 땅 주인 나오라 그래서 조정을 해서 건물 주인이 땅을 사든지 땅 주인이 건물을 사게끔 합니다. 그러면 나는 건축물 관리장이고 무허가 건물이기 때문에 안 사겠다고 버티면은 할 수 없이 어떤다? 강제조정으로 100만 원인지 200만 원 싸게 어떤다? 건물 주인이 땅을 살 능력이 없다 그러면 싸게 강제 조정을 하게끔 해서 이 건물을 어떻게 한다? 내게 싸게끔 사오는 겁니다. 사왔죠? 자, 그러면 내가 다른 사람한테 팔아야 되잖아요. 근데 건축물 관리장이 없고 등기부 등본도 없다 보니까 내가 사긴 샀는데 내 걸로 어떻게 만들어? 핵심은 그게 문제인 거예요, 이게.
창원 때 그 돈이
자, 그러면 뭘 하면 제가 200만 원인지 300만 원 사라고 하면 계약서를 쓰죠. 그러면 무슨 무슨 토지에 있는 지상 건축물 몇 평을 해갖고 계약서를 씁니다. 그러면 우리가 보면 부동산을 거래하는 데 있어서는 무조건 어딘다? 신고하니까 신고하게끔 돼 있죠. 그러면 건물을 산 걸 가지고 여기 어디죠? 거제시청의 민원실에 가서 어떤다? 내가 여기 거제시 동부면 목표에 있는 이 건물을 샀습니다. 하고 어떻게 한다? 실거래 신고를 합니다. 신고를 하게끔 되면 거기서 무허가 건물이라도 네가 건물을 샀으니까 세금을 내야지 안 내야 돼. 취등록세, 무허가 건물이니까 취등록세, 등록세 내야 안 내요? 내죠. 취등록세 내라고 그럽니다. 그러면 건물을 산 사람 이름으로 취등록세가 나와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임 사장님 이름으로 샀으면 임 사장님의 이름으로 취등록세 냈죠. 취등록세 내고 나면 그때부터 임 사장님 이름으로 내 건물주 재산세가 나옵니다. 등기부 등본은 없지만은 취등록세를 냈고 재산세를 내고 있으면 그게 누구의 주인입니다. 그러니까 등기부 등본이 없어 대한민국에서 뭘 내면서 재산세를 냈고 취득세를 내면서 주인이기 때문에 똑같은 조건을 똑같이 해서 된다. 다른 남자 땅과 건물을 똑같이 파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 사람도 취득세 내고 재산세가 그 사람도 나오는 거고 그 사람이 주인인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무허가 건물이니까 혹시라도 거제시에서 너 무허가 건물 있으니까 철거해라. 지금 저기 뭐 철거하고 저기 뭐 벌금 내라 소리 나온다 안 나와?
안 나옵니다.
왜 안 나와? 안 나오는 이유.
취등록세 납부하시.
취등록세 납부하고
취등록세 때문에 하는 게 아니라 모든 범죄는 공소시효가 있다 그랬죠. 그러니까 이 건축법에서의 공소시효는 가장 긴 것이 7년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7년 전에 집이 지어져 있는 항공사진을 갖다 줌으로 해서 이 무허가 건물을 지은 것에 대해서는 책임을 물을 수 있는 것이 없다는 겁니다. 이해가 가셨습니까?
네.
그렇게 해서 건물과 땅을 다시 제3자한테 팔고 빠져나와야 된다.
무허가 건물도 소유권이 들어오면 그 주택으로 치나요?
무허가 건물도 건물을 샀으면 주택으로 칩니다. 다만 뭐냐면 시읍면 이하의 지역에서 7,500만 원짜리 미만의 30평 미만의 주택은 1가구 2주택으로 치지 않는다는 세법에 의해서 1가구 2주택으로 안 쳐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미만의 지역에 30평 미만의 7,500만 원 미만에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 그거는 세법에 의해서 따지는 것이지 건축법에서 따지는 건 아니에요. 23번째입니다. 경상남도 거제시 토지만 매각입니다. 뭐만 매각이야? 토지만 매각인데 토지가 18평에서 감정가격이 1,200만 원입니다. 감정가격이 1,700만 원이다 그러면은 원칙적으로 보면 이것이 평당 100만 원 정도쯤 가는 것인데 건물은 매각 제외로 된다? 토지만 매각 물어서 1,200만 원으로 나왔다 이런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건물이 있고 건축물 관리자가 있고 등기부등본이 있습니다. 있는데도 여기서 매각 제외한 것이 뭐냐면 여기 보면은 등기부 등본에 있는 거는 뭐로 있죠? 멸실로 돼 있죠. 멸실로 돼 있죠.
네.
다시 말하면 서류상에 있는 건물과 현장하는 건물이 다르기 때문에 그거를 팔 수 없다 해갖고 빼놓은 거예요. 보면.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가셨죠? 자, 그러면 우리는 낙찰을 받아서 이것도 또 이 건물도 내 걸로 갖고 와야 되는 겁니다. 아까하고 똑같이 마찬가지예요. 낙찰은 받았지만 서류상에 있는 건물이 아니라 현존하는 건물 주인이 있죠. 건물 주인이 내 땅을 사용해 안 사용해?
사용하는.
사용하고 있죠. 그러니까 그 사람을 상대로 너 어떤다? 건물 철거하고 나가라. 지도 내놔라. 하게끔 되면은 건물 주인이 다시 땅을 사든지 땅 주인한테 건물을 든다? 넘겨받든지 아까처럼 똑같이 해야 된다? 조정을 해서 다시 가져와서 건물도 똑같이 마찬가지입니다. 이 건물이 아니고 아까처럼 마찬가지로 그 건물을 든다? 가져와서 양성화를 시켜도 되고 양성화를 시키지 않고 세법에 의해서 아까처럼 취득세를 내서 내 걸로 만들면 된다. 그래서 제3자한테 팔게끔 만든다. 건물은 제가 보기에는 그 옛날에 있던 건물과 건물도 새로 싹 깨끗이 잘 지어놓은 것 같아요. 건물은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천몇백만 원 주고 사서 건물과 땅을 같이 판다면 5천만 원 이상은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걸로 저는 봅니다. 경상북도 칠곡군 토지 건물 5분의 1 지분 매각으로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은 땅이 여기 보면은 3,300이 어떻게 한다? 1,600만 원까지 떨어졌죠. 토지 건물 지분 매각인데 여기까지 떨어진 겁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강제 경매로 된다? 4억 9천이죠. 권원습 지분 매각고 된다? 4억 9천이 경매로 나왔죠. 맞죠?
네.
자, 그러면 여기 보시게 되면 여기 권원습이죠? 여기 권원습이잖아요, 여기.
예, 예,
그런데 여기 보면 권원국이가 여기 살고 있죠?
예.
근데 다른 서울에 살고 있는 사람은 지분이 경매로 나온 거죠. 그러면 권원국이 이 사람은 자기가 그 집에서 살라고 그러면은 다른 거는 몰라도 자기가 살고 있는 집은 다시 나한테 사야 돼, 안 사야 돼? 그렇죠? 보게끔 되면 자 보면 이것이 경매가 이렇게 물건이 여러 개예요. 그래서 이 물건이 이거 물건 따로 이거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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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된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판단한 것은 여기 코너에 있고 여기는 집이에요. 개인 집이거든요. 개인 집이니까 여기에 있는 그 살고 있는 사람이 있잖아요. 이 땅은 날아간다고 치더라도 날아가서 치서 경매로 나와서 4억 얼마로 가져가, 저기 뭐야, 그 지분을 가져가고 지분은 이 사람도 얼마 다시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렇지만은 5분의 1 지분이니까 어떤 1억에 팔렸다고 그러면 4억을 신청하더라도 5분의 1이니까 2천만 원을 가지고 가고 나머지 5분의 1 지분을 이 사람한테 다시 올 거 아니에요. 지금 살고 있는 사람한테. 그러면 그 사람으로 봤을 때는 이 농사짓는 땅은 날려도 자기가 집을 지금 살고 있는 집은 자기가 지켜야 돼, 안 지켜야 돼?
네.
물론 이것도 지킬 수 있고 이것도 지킬 수 있겠, 자기 돈이 많다면 지킬 수도 있겠는데 가장 확실한 거는 뭐 보면 농지는 지킬 수도 있고 안 지킬 수도 있겠지만은 자기가 살고 있는 집은 지킬 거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낙찰 받으면은 협상이 들어올 거라고 생각하고 이것만 고른 겁니다. 이해가셨죠?
네.